통풍 시트, 후측방 모니터, 후진 가이드 램프 요게 들어갈 수 있나 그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트하고 편의 주차만 보면 되겠네요. 시트에 보면은 지금 전좌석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요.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편의 주차에서 후측방 모니터. 근데 후측방도 사실 후방 카메라는 있으면 좋고 측방은 사실 뭐 없어서 후방 모니터 있네요. 후방 모니터 있으면 똑같은 거 아닌가? 근데 후방 모니터 있으니까 요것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후진 가이드 램프. 네, 후진 가이드 램프가 지금 여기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10, 100, 1000만, 10만, 100만, 500만 원을 올려야 후진 가이드 램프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500만 원의 가치는 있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 오른쪽에 있는 옵션에서 혹시 선택이 가능한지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파킹 어시스트에 왠지 있을 것 같죠? 파킹 어시스트 있을 것 같고 Smart Sense, Premium Choice 요렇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Parking Assist, Smart Sense 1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네, 여기 스마트 센스 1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이렇게 세 개였나요? 네, 이렇게 세 개를 보면 될 것 같은데, 네, 요거 들어가 있네요. 요거 들어가 있고 후측방, 네, 요렇게 후측방 좀 안전 하차 보조 요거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여기서 네, 프리미엄 초이스에서 통풍 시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에서 통풍 시트 선택할 수 있고 파킹 어시스트에서 후측방 모니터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거 세 개 선택하면은 제가 원했던 옵션은 각각 하나씩 들어간 건데, 야야, 세 개 선택을 하면 얼마인지 한번 봐볼게요. 145만원 더하기, 잠시만요. 145만원 더하기 그리고 85만원 더하기 130만원 하면은 이게 360만원이거든요. 제가 필요한 요거 요거 요거를 위해서 500만원을 올리는 것보다 세 개를 다 선택해도 360만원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제 생각엔 요거 세 개 선택하는 게 훨씬 저렴하고, 세 개 선택하면 훨씬 저렴하고, 또 여기서 봤을 때 굳이 필요 없는 거 후측방 모니터 이거 필요 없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필요 없고요. 스마트 센스하고 네, 요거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통풍 시트는 제가 한번 써보니까 너무 편해, 너무 쾌적해서 요거는 꼭 있어야 되고, 안전하차 보조 때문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안전하차 보조 때문에 요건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저는 제가 필요한 게 싹싹 지워서 스마트 센스 1 필요하고 프리미엄 초이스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리미엄 등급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넣고요. 전체 선택 공통으로 선택하는 데서는 3.5리터 엔진 필요 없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필요 없고 H트랙은 선택 못하니까 뭐 어쩔 수 없고요. 플래티넘 필요 없습니다. 그럼 파노라마 선루프만 넣으면 되는데 프리미엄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1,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요렇게만 넣고서는 견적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 상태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내 차 만들기로 다시 와서 2.5리터의 아이고, 잘못 선택했네요. 뒤로 가기. 네, 2.5리터의 프리미엄 등급 선택을 하고요. 네, 선택한 후에는 이제 익스테리어하고 인테리어 색깔을 고르면 되는 것 같은데요. 추천 가이드 보면은 전체에서 검정색을 제일 많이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 그레이 그리고 하얀색 이런 색으로 고르시네요. 20대에서는 20, 30대에서는 하얀색이, 야, 20대가 그랜저를 구매하시는 분이 꽤 있으신가 봐요. 40대 그리고 50대, 40, 50대 분들은 검정색이 1등이시고 20대에서는 하얀색이 1등이네요. 저는 어떤 색이 좋냐면은 저는 살짝 회색빛 도는 게 쥐색이 마음에 드는데 요건 조금 옅고요. 얘나 아니면 화이트, 그레이, 매트.
무광보단 유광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뭐야? 아, 캘리그라피에서만 선택하는 색깔? 네. 저는 Nocturne Metallic Gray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세차를 자주 하시는 분이면 하얀색이나 검정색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부지런한 편이 아니라서 또 차를 그렇게 막 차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서요. 네, 그래서 색깔은 metallic gray로 할 거고, 내장 색깔은 이제 indigo brown 투톤, 그리고 black monotone, black brown 투톤, 그리고 light gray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indigo brown 투톤은 시트는 brown, 그리고 대시보드는 검정색이고, black monotone은 전부 검정색, black brown 투톤은 아까보다 조금 짙은 색깔의 시트와 그리고 검정색의 대시보드, 그리고 light gray는 네, 이게 light gray인가요? 약간 하얀색 같은데, 네, 아무튼 light gray 색깔 그리고 검정색 대시보드. 저는 indigo brown 투톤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Indigo brown 투톤이 제일 괜찮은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선택 품목, 아까 제가 선택한다고 했던 게 Smart Sense 1하고 그리고 Premium Choice 이렇게 두 개. 요건 베스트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서 parking assist 그리고 head-up display, 그 platinum wheel은 필요 없습니다. Platinum wheel을 보면은 19인치 휠인데요. 요거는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보호 필름, 이게 45만 원인데 이쪽에 지금 돌 튀거나 그런 거 방지해주는 스티커 같습니다. 얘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은 내 차 선택 완료인데요. 너무 쉬운데요. 내 차 만들기 완료하면 차량 출고 및 인도 안내, 자동차 부품 수급 및 제조 물류 특수성으로 인해 자동차 인도 시기를 확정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차량 인도 시점에 자동차 세제, 정부 정책, 차량 설계, 사양의 변경 등으로 차량 가격이 <laughs> 변동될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계약 후 가격 변동 시 기존 계약을 해지하시거나 변경된 금액으로 인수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지할 수 있으면 뭐 별 부담 없네요. 네, 그래서 나의 The All New 그랜저가 완성되었습니다. The All New 그랜저 자가용 가솔린 2.5리터 프리미엄. 한번 보면 겉에 색깔은 네, 제가 고른 G색이고, 안에는 네, 아까 봤던 그 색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이 4,120만 원. 야, 4,120만 원이네요. 탁송 지역은 서울로 그냥 보면은 서울 지역은 15만 2천 원인데 요즘 탁송이 뭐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시잖아요. 그 탁송을 만약에 안 받으면은 15만 원이 그냥 빠지는 거겠죠? 네, 15만 원 빠지는 거고, 그리고 할인 포인트 선택하기 한번 볼 건데 M포인트 없고 블루멤버스도 없고 차량 구매 2회차입니다. 네, 2회차니까 적립만 되는 것 같네요. 45만 포인트 적립이고 할인 가격 없습니다. 그냥 생돈 다 내고 사야 되는 거고, 결제 방법은 네, 신용카드 일시불인 것 같고, 할부가 있는데 할부 만약에 60개월로 하면 얼마인지 한번 봐볼까요? 할부원금 300만 원을 선수금으로 하게 되면 네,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제 방법은 그냥 현금, 신용카드 일시불로 하게 해볼 거고, 그럼 요렇게 하면 되는군요. 계약금 10만 원을 처음 내면 되고, 그 다음 차를 인도할 때 4천만 원 나머지 잔금을 내는 거네요. 그리고 의무보험료 2천만 원, 2,000원 들어가서 출고 전 납입 총액, 그러니까 차를 받기 위해서, 차키를 받기 위해서 내는 금액이 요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이고요. 자녀 없고, 취득세는 네, 취득세 250만 원, 그리고 공채 할인해서 120만 원, 그리고 네, 요거 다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 증지, 그리고 차량 번호판 금액, 그리고 대행 수수료, 요게 400만 원 가까이 되고, 세금 변동이 이제 75만 원이 지금 할인되는 게 있는데 요것도 뭐 언제까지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있다고 생각하면 4,120만 원, 아까 전에 봤던 그 금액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와, 제가 이 그랜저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총 4,100만 원이 필요하고, 여기에 보험료까지 하면 대략 뭐 4,200만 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조금 더 일해야 되겠네요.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